또 완전
내 오 번. 쭈꾸미.
어머네.
어.
이로 싸면 되겠다. 큰 것도 있고.
음, 엄청 크네.
이거 안에도 있어, 자연산.
어, 그 이거는 키로에 얼마씩 해요?
다음 키로에 삼만 원.
삼만 원?
응.
음, 어, 여기도 있네. 음, 우와, 이건 왜 이렇게 커?
사장님 이거 육 킬로그램 정도 돼요.
육 킬로그램?
응.
우와, 엄청나네.
키로에 삼만 원이면 싸지.
음,
요새 소래는 자연산 광어가 많이 들어와서 지금은 양식보다 더 싸요, 자연산이.
네. 어,
광어, 자연산 광어는 양식이나 자연산 광어는 지금 이, 저기 자연산 광어는 무조건 키로에 삼만 원이고 양식은 크기에 따라 달라요.
예.
예, 예, 양식은 이제 뭐 작은 거는 키로에 이제 이만 원이고 일 킬로그램 미만은 일 킬로그램는 키로에 이만 오천 원, 일 킬로그램 넘어가면 키로에 삼만 원.
아, 예. 아, 양식은 또 그렇게 나가.
네네네네. 이거 자연산 우럭은 키로에 삼만 오천 원이고요.
예. 자연산 우럭은 키로에 삼만 오천 원?
예, 예, 감성돔 이거 자연산.
예.
감성돔은 키로에 육만 원씩.
감성돔은 키로에 육만 원?
자연산. 예.
키로 육만 원?
예, 예, 자연산.
예, 예, 자연산.
도다리 새꼬시는 키로에 삼만 원. 요거는 이제 저울을 뭐 한 일, 이백 그램씩 더 주기는 해요.
새꼬시는, 아, 예.
예.
키로에 삼만 원.
그리고 전복치는 키로에 육만 원씩.
전복치 키로 육만 원.
예, 놀래미는 키로에 삼만 원.
예,
낙지는 요거 이제 큰 거는 한 마리가 만 원씩이고요.
예,
작은 거는 한 마리에 팔천 원, 두 마리 만 오천 원이요. 요런 건 한 마리에 만 원.
네, 예,
아니, 요거는 팔천 원짜리고 한 마리에 만 원짜리 큰 거 있어.
예.
다 나갔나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한 마리가 만 원이에요.
어우, 크네. 음, 엄청나네. 우와,
해삼은 한 근에 이만 원.
예.
개불은 네 마리가 만 원.
개불은 네 마리가 만 원.
개불. 이거 멍게는 키로에 만 원.
멍게는 키로에 만 원.
이거 양식 참돔은 키로에 삼만 원.
키로에 삼만 원.
농어도 양식에 삼만 원이에요, 키로에.
농어 키로에 삼만 원.
네, 이거 삼식에는 키로에 만 오천 원.
키로에 만 오천 원.
네.
입 좀 봐, 엄청 커.
음, 삼식에. 이제 요거 광어 작은 거, 요런 게 한 마리가 이만 원이에요.
음.
요런 거 이만 원.
아, 아, 이거는 마리수로 이, 일 킬로그램가, 일 킬로그램가 안 나가니까 이만 원?
예, 요런 거는 이만 오천 원. 예, 요거 작은 거 일 킬로그램 안 나가는 거. 예, 요건 키로짜리 이만 오천 원, 일 킬로그램.
이만 오천 원.
일 킬로그램짜리예요.
예, 예, 예.
일 킬로그램 이제 이상 되면 키로에 삼만 원.
예, 예, 예. 음,
이건 저기 자연산 감성돔.
감성도.
요거 도다리는 키로에 삼만 오천 원이고, 새꼬시감은 삼만 원이에요.
예.
횟감은 삼만 오천 원. 이거 자연산 도다리 요것도 지금 싸게 들어와서 삼만 원이에요, 키로에.
아, 예.
음.
예전에 사만 원씩 받았는데 지금 삼만 원씩 받아요.
어, 이거는 장어는 안 하고.
이거 안 하고, 안 하고는 키로에 삼만 원씩.
키로에 삼만 원.
예, 구이용은 삼만 오천 원이에요.
네.
횟감은 삼만, 아이고, 횟감은 삼만 원, 구이용은 삼만 오천 원.
우와, 우와. 아유, 봄이 되니까 확실히 손님이 많아지네.
네.
음.
이거는 광어 우럭 삼만 원하고 놀래미 만 오천 원에서 사만 오천 원씩 다 모두.
아, 광어는 삼만 원이에요?
광어 우럭 섞어서 삼만 원, 놀래미 만 오천 원에서 사만 오천 원.
음. 아, 지금 이게요?
네, 사만 오천 원씩 이게요.
음. 어.
그래도 일찍 온 거요?
최소한 열 시에나 열한 시에 출발해야 돼.
이 정도 양이면 세 분이 드시는 양이에요.
음, 또 세 분이신가 보네요.
아, 식구 한 대성장
하나 하나 갖고.
아, 사백. 삼십원 여기 안 돼. 삼백.
키로 칠백.
저 내가 들고 갈게요.
아줌마, 명함 하나 줘.
네.
시집이 일어났다 이제.
마음에 싹
다 두 번 다시 오지 마. 빨랑 줘.
옛날에
자, 이거 들어요. 자, 그거 줘. 내가 들고 갈게. 아, 그냥 줘도 돼요.
어,
어, 왔네.
몇 분이세요, 사장님?
세 사람 가자고. 됐어, 됐어.
이쪽으로 오세요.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시고 또 오세요. 네네. 맛있게 드세요.
그러니까 내가 명함을 가져가.
얼마예요?
요거는 숙회는 이만 팔천 원, 암게는 작은 거는 삼만 원, 제일 큰 거는 사만 원. 어디 가나 가격은 똑같아요.
삼만 원, 사만 원.
이거 어떻게 되는
갑오징어 만지면 두 마리 만 원.
장어가 한
아니, 어떻게 먹는 거야?
아, 어떻게 해 드시냐고? 그래, 잘라 가위로. 그래서 그냥 구우면 돼, 삼촌. 장어처럼 간단한 거 어딨어. 여기 있는 건 다 간단한 거지.
요즘은 얼마예요?
만 원, 만 오천 원, 이만 원. 얘도 생물, 남해안.
굴을 키로에 만 삼천 원.